시인학교 정연심 대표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.
아, 유식한 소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외국인들이 오늘 좀 와 있는 것 같아요. Thank you for coming. She's, she's, she's basic on the Christian. She's poet uh, on the basic, uh, basic on the Christian, uh, 음, Christian. <laughs> 음, she, she have a, she have a um, lovely, lovely woman. Uh, um, thank you for coming. Uh, 어, 欢迎你们今天来到这里，非常感谢你们。呃，以后慢慢你们管理一下，好吗？还有我们呃互相联系一下，好吗？呃，一会见，再见。 안녕하십니까? 저는 제주 감성시인학교 대표 정연심이라고 합니다. 이 자리에 서게 되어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먼저 홍유경 시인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존경하는 말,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홍유경 시인님을 많이 뵙지 못하지만 한마디로 정리해봅니다. 악발이다. 이렇게 한 구절로 표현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일상생활에서 악발이는 악한 사람들이라고 들립니다. 하지만 진정한 악발이는 악조건 속에서도, 악조건 속에서도 아름다운 결과물을 읽어내는 것. 그, 아, 이게 바로 오늘 이 앞에 앉아 계신 홍유경 시인이십니다. 홍유경 시인님 어디 계세요? 어, 사랑합니다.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그 사이사이에 한 올 한 올 빚어낸 시 한 편 한 편이 오늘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. 일반인들은 경제 수준의 눈높이를 맞추지만 예술가들은 어, 삶의 수준의 눈높이를 맞춥니다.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라는 말을 기억하실 것입니다. 그 예술에 맞게끔 예술가들은 삶의 수준의 눈높이를 맞춰갑니다. 바로 홍유경 시인처럼 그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홀로 아픈 자식을 어, 예술가로 만든 홍유경 시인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
악바리가 결코 악한 사람이 아니고 진짜 인간답게 사는 사람의 진실된 언어가 바로 악바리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